안녕하십니까, 솔바위농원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이제 또 고추밭에 나왔는데, 요즘에 사실 그 고추밭에 자주 나오게 돼요. 왜냐면 이제 장마 전에, 장마 전에 이제, 어, 볼일을 다 봐야 되거든. 뭐 약도 줘야 되고 병충해 예방도 해야 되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비료 추비도 좀 해야 되고, 오늘 이제 오늘은 어, 석회결핍증, 칼슘이 부족해서 이제 석회결핍증에 대해서 어, 말씀드리고, 또 하나는 이제 추비 주는 거, 어, 추비 주는 거에 대해서 이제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릴게요. 이 채, 추비는 이제 여기 약간 복합 비료인데, 어, 복합 비료인데 이제, 예, 복합 비료예요. 자, 복합 비료인데 이게 뭐 그 추비는 어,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그 이렇게 고추와 고추 사이에 중간에 이제 파가지고 집어넣어도 되는데, 여기는 우리가 퇴비를 좀 많이 한 편이에요. 비료도 하고 그래가지고 많이 해서 이제 처음에는 안 줘. 안 주고서 어 지금 이제 고추가 많이 열렸기 때문에 이제 지금 또 장마도 막 시작되잖아요. 장마도 시작되기 때문에 지금 이제 여기에 추비를 어떻게 주냐면, 그냥 우리는 이렇게 해가지고 헛골에 그냥 이렇게 뿌려줘. 이렇게.
응, 그
어, 이렇게 뿌려줘.
비닐이, 비닐이, 응,
비닐이 있지? 그거지. 그 다른 사람은 어 비닐인데 왜 그렇게 뿌려줘요? 그렇게 얘기하잖아.
응,
그래, 우리가 이 고추 비닐을, 이 고추 비닐을 이 헛골에 깔은 거를 갖다가 이게 구멍이 두 개 깔린 거야.
그치.
구멍이 두 개 뚫렸으니까 비가 오면 쭉 내려오면서 이, 이 구멍으로 들어가는 거야.
응, 응.
쭉 한꺼번에 확 들어가는 게 아니라. 예, 그래서 그냥 어, 이거를 갖다가 이 여기에 그냥 이렇게 헛골에 쭉 뿌려줘도 가능하다 이거예요.
아,
예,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나름대로 내가 그냥 머리를 조금 쓴 거예요, 이게.
아,
예. 그 이거 그냥 만약에 이게 구멍이 안 뚫린 걸로 만약에 비료를 여기에 했으면 당연히 하면 당연히 안 되지.
음,
안 되는데 이제 우리는 구멍이 뚫린 걸로 했기 때문에 이제 이게 헛골에다 뿌려 놓으면, 예, 비료가 이제 추비가 되는 거예요.
음.
이게 보통 일반적으로 이 작물이 고추가 키가 지금 이만하잖아. 이게, 이게 지금 한 일 미터 정도 되잖아. 이게 지금 봐봐, 고추가 일 미터, 일 미터 넘겠다 이거. 내 허리까지 왔으니까. 응. 이만큼 왔다고. 이만큼 왔으면 상대적으로 뿌리가, 뿌리가 여기서 이 키만큼 보통 오는 거야. 이만큼 이제 뿌리가 오는 거야. 이쪽 거도 이쪽으로 올 수도 있는 거지.
아, 그치.
그럼 양쪽으로 뿌리가 엉키기 때문에 추비를 갖다가 그냥 헛골에다 이렇게 막 뿌려줘도 나중에 비가 오면 이제 조금 조금 쓸려서 구멍으로 들어가서, 어, 스며들어서 이게 이제 추비 이게 어, 씹으면서 그냥 훌훌 뿌려주는 거야.
아, 스며들어서? 음.
그래서 이 뿌리가 지금 보면 이렇게 파보면 보통 여기까지 다 나와 있다고. 이 비늘. 그 비늘 밑으로 해가지고 이게 다 같이 이렇게 엉키는 거야. 그래서 이 헛골에 그냥 훅훅 던져줘도 이제 나중에 추비가 충분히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지금 시기에 이제 장마가 막 그 시작이 되고 이제 고추가 막 많이 달렸을 때 추비를 줘야 이제 그거 이 그 저 고추도 이제 열렸던 게 확 많이 달리고, 지금 이제 지금부터는 고추가 워낙 많이 달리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추비가 안 들어가면 이제 고추가 막 부실해지는 거지. 자, 그리고 또 하나는, 자, 이제 추비는 이렇게 하면 되고, 어, 또 하나는 이제, 음, 나도 이제 이거를 석회결핍증 이거를 갖다가, 어, 있는 거를 한번 찾아보려고 다 돌아봤는데 딱 지금 하나 걸렸어. 하나. 여기 한번. 음, 여기. 음.
음,
자, 여기. <clears throat> 그 지난번에 제가, 어, 우리는 이거 그 저기 이 칼슘하고 칼슘을 한번 딱 때렸어요. 엽면 시비를 줬어요. 그랬기 때문에 이제 아마 한 번 딱 줬는데 앞으로 한 서너 번 또 엽면 시비를 해가지고 칼슘은 좀 계속 줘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요런 거가 반점이 생기면서 끝이 계속 썩어 들어가는 거, 요거는 이제 석회결핍증이에요. 석회결핍증.
음.
그래서 어 이게 안에 이렇게 보면 이렇게 노래졌어요. 노래졌어요. 예, 이게 이렇게. 예. 석회결핍증 없네. 이게 좀 조금 더 있으면 씨도 이제 까매지는 거야.
아이, 심,
예, 여기 봐봐. 예.
음, 음,
이게 뭐, 뭐 피박나무 같은 저 벌레가, 청벌레가 이렇게 파먹은 것도 아니고, 이거는 이제 어 그 석, 석회결핍증이다 그래가지고 이제 칼슘이 부족해서 그렇게 돼요. 그래서 만약에 어 석회결핍증이 좀 안 걸리게 할 거면 이제 토양을 갖다가 이렇게 그 토양을 갖다가 어 흙을 몇 군데를 이렇게 떠서 이제 뭐 기술센터나 요즘에 그런 데 가고 토양 검사를 해주니까 이제 피에이치 검사를 해야 돼.
음.
그 피에이치가 이제 어 산도가 어 일반적으로 토양 산도가 피에이치가 그 육에서 육 점 팔인가 그래. 육 점 팔이 나와야 정상인데 만약에 어 육 밑으로 떨어졌다 이러면 이런 현상이 많이 발생하는 거예요. 그랬을 때는 이제 뭐 이미 이렇게 고추를 다 심어놨고 고추가 많이 달렸을 때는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이제 칼슘을 엽면 시비를 해놓을 수밖에 없어. 예. 그리고 이제 이런 현상이 또 어떨 때 많이 발생하냐면 여름 같은 경우는 이제 피에이치 산도 같은 게 이런 게 육에서 육 점 팔 정상이다 하더라도 이제 이 석회 결핍증 이런 게 걸리는 이유가 삼십 도가 넘어가는 고온에서는 이런 게 이제 뿌리가 제 역할을 다 못하는 거지. 이 저기 이 잎에서 광합성 작용을 해가지고 광합성 작용해갖고 뿌리를 쫙쫙 내려줘야 되는데, 뿌리에서 이제 어 영양분을 막 빨아 먹어야 되는데, 너무 고온이면 <clears throat> 사람도 너무 고온이면 막 지치듯이 고추도 마찬가지야. 그래서 이제
사람, 사이, 사람 더위 먹듯이 똑같은가 봐.
예, 그래서 어 좀 물을 좀 넉넉히 좀 줘야 되는데, 뭐 요즘처럼 장마철인데도 뭐 지금 지난주에 비 한번 딱 오고 이렇게 가물었으니까, 우리 얼마 전에 꽃 저기 그 저기 고들빼기 파종했는데 이거 <laughs> 비 올 줄 알고 했는데 비가 그때 뭐 그렇게 많이 안 와서 천상 저기 차광망 식혀놓고 물을 좀 줘야 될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어 이게 그 여름철에는 이렇게 막 고추가 많이 달리고 이럴 때는 어 이 대구 이거 고충 고, 고농축 칼슘 칼슘하고 이것만 이거하고 이제 아미노산하고 플러스해서 같이 혼용해서 하면 좋고, 이제 더 좋은 게 이거 다싹. 내 항상 이거 얘기하는데 다싹 다싹. 음. 이 다싹은 진딧물도 좋고, 이 칼슘하고 다싹하고 같이 혼합해 가지고 아미노산하고, 아미노산하고 세 가지를 같이 하면은 더 좋지. 근데 이제 이 다싹하고 어, 이 칼슘하고 두 가지만 혼용해서 어, 고추 해주면, 우리가 지금 이거 한 내가 전에 한 번 딱 뿌렸는데 고추는 이파리 봐봐. 고추 이파리 완전히 진녹색에 어, 이파리도 되게 크고 되게 싱싱해 보이잖아.
음. 고추가 되게 잘 됐어.
예, 그리고 그래서 그 그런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, 그래서 내가 이거를 아까 와갖고 어 이거 그 석회결핍증 걸린 거를 갖다가 이제 이걸 또 설명하려면 또 하나를 찾아야 되잖아. 그러니까 다 돌아다녔는데 딱 하나밖에 없는 거야. 그래서 이 칼슘 고농축 어 칼슘하고 다싹은 꼭, 다싹은 진짜 모든 작물에 효능이 있으니까 이 다싹을 한번 써보세요. 진짜 우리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엽채류를 많이 한다 그랬잖아요. 엽채류를. 주가 이제 엽채류니까 특히 여름철에 이 다싹하고 이 그 고농축 칼슘하고 같이 혼용해 갖고 엽면 시비를 엽, 그 엽채를 해주면 한 여름에도 진짜 완전히 빳빳하진 않지만 진짜 잎사귀가 빳빳하게 이렇게 어느 정도 서 있어요, 이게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우리가 여름철에 힘들어도 이렇게 작물을 하는 거지, 그렇지 않으면 이 다싹이나 칼슘이 없으면 진짜 여름에 쌈채도 재배를 못해요. 수확량이 안 나와, 수확량이.
아.
음. 내가 이게 <clears throat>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약통 둘러매고 이게 다싹하고 칼슘을 뿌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.
그래서 오늘도 이제 한 일주일 전에 칼슘을 한번 줬기 때문에 지금 일주일만 칠 일 간격으로 한 앞으로 한 두 번 정도 더 주면은 이제 여름철 그 이 석회결핍증 걸린 게 많이 줄어드니까. 자, 오늘 제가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한번 <clears throat> 약을 한번 쳐볼게요. 자, 지금 시기에 이제 비료 추비 한번 주고, 어? 그리고 이제 이거 칼슘 한번 주고, 그 다음에 한 이, 삼 일 있다가 이제 병충해 예방, 진딧물, 그 다음에 피박나무, 그 다음에 뭐 총채벌레, 요런 것들, 어, 램파이어하고 다싹하고 같이 섞어서 한번 딱 주면 정말 효과 끝내줍니다. 자, 올해도 이제 고추 농사를 대박 나기 위해서는, 어, 제가 얘기한 대로 한번 해보시죠. 칼슘 다싹하고 여기 칼슘하고 같이 혼용해서 한번 딱 주면 정말 이파리가 정말 끝내줘.
<coughs> 아이고. <coughs> 아이고.
어, 이거 왜 그러십니까? 이 누런 잎이 하나도 없잖아, 누런 잎이. 음. 이건 뭐 약이 아니고 칼슘이기 때문에, 음. 칼슘은 이렇게 진짜 골고루 쳐줘야 돼. 그래야지만 이제 고추가, 고추에 이제 막, 어, 칼슘이 골고루 가게끔 그렇게 해줘야 돼. 그러면 이거는 이제 칼슘을 이렇게 좀 많이 주게 되면 또 억제도 돼요, 고추가. 키만 큰 게 아니라 억제도 돼요.
어, 고추 진짜 많이 열렸다.
항상 약 뿌릴 때는 위에서 한번, 밑에서 이렇게, 밑에서 골고루 갈 수 있게끔, 어, 이렇게 해줘야 돼요. 근데 지금 오늘은 바람이 날려서, 아, 이거 좀 부담스럽네. 와, 이 안에 꽃이 정말 잘 됐다. 완전 이파리가 새까만 서. 이게 또 우리 피알 착한인데 과가 굉장히 크다 그랬잖아, 이게. 뭐 이러다 진짜 한 나무에 한 근 이상 따겠는데?
우리 형제들 김장김치는 충분히 해.
어, 지금 그, 그냥 일 년 내 먹을 수 있는 것도 다 줄 것 같은데?
자, 이제 이건, 이거 이제 여기서 마무리 지어야 되겠다. 자, 마-, 다시만 더 강조를 하면, 추비 주는 거. 근데 추비 주는 거, 헛골에도 우리는 주지만 헛골에도 저도 관계없어요. 여기 정도 해가지고, 어, 요소주나 뭐 이런 거, 복합비료 같은 거 한 주먹 구멍 뚫어서 이렇게 구멍 뚫어서 여기다가, 어, 주면 좋고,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 상태 큰 거는 컸기 때문에 추비는 제가 보기에는 비늘을 안 깔았다 그러면 그냥 헛골에다 확 뿌려주는 게 더 좋아요. 왜냐면 뿌리가 그만큼 다 엉키기 때문에 그냥 헛골에다 주고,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칼슘, 아까 석회결핍증 같은 거 생기는 거, 끝이, 고추 끝이 이렇게 좀 썩는 거 그런 거 생기는 것들은 요 그 대유 고농축 칼슘하고 여기 황산바이오의 다싹 요 같이 혼합해서 여기 이제 도저 아미노산, 아미노산도 여기다 같이 혼용해서 같이 쳐주면 이파리가 정말 정말 좋아요. 이게 이 진짜 이거 이파리 한번 봐, 해줘 봐봐. 여기 가까이서 이렇게 진짜 싱싱하게 이파리가 나온다고 이게.
네.
자,
네.
자, 오늘은 솔바위농원 티비에서 어, 고추 추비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이제 잎사귀, 어, 석회결핍증에 걸린 고추를 갖다가 예방하는 방법, 칼슘 주는 방법에 대해서, 어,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솔바위 농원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 구독 눌러주세요.
자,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